십칠 세기 영국 청교도의 왕이라 불리우는 존 오웬은 죄와 싸우는 영적 훈련에 대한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 그의 설교를 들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구원받았다고 해서 죄와의 싸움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날마다 죄와 싸워야 하는 전쟁터 위의 사람입니다. 죄를 죽이지 않으면 죄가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 죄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의 문제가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속삭임이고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신뢰하게 만드는 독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죄는 서서히 마음을 굳게 하고 영혼을 병들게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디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죄와 타협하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죄를 죽이십시오. 이것이 거룩한 삶의 시작이며 참된 기쁨과 자유의 길이 될 것입니다. 아멘.